오디오드라마 고금소총! 부녀가 서로 속이다. 시골의 한 선비에게 딸이 하나 있었는데 그 딸을 매우 사랑했다. 딸이 장성하자 수십 리 떨어진 건너마을로 시집을 보냈다. 아버지는 딸을 보내놓고 잊을 수가 없어서 먼 길을 걸어서 종종 가보곤 했다. 딸이 시집간 집은 자못 살림이 풍요로웠으나 수십 리 걸어온 늙은 아비에게 음식 한 번 권하지 않았고 술 한 잔, 밥 한 그릇을 대접하지 않았으며 번번이 그대로 돌려보냈다. 아버지는 매번 배고픔을 면치 못한 채 돌아와서 마음은 분으로 가득 찼다.
내가 그년을 사랑으로 그렇게 애지중지 키웠는데 그년이 멀리서 온 아비한테 물 한 잔도 한 번을 대접하지 않았으니 어쩌면 이처럼 무심할 수 있는가. <laughs> 이런 나쁜 년. 그래. 내가 마땅히 거짓으로 죽었다고 부고를 보내고서 그년이 즉각 와서 슬퍼하는지 않는지를 봐야겠다.
하루는 사람을 보내어 부고를 전하고 혼이불은 덮어쓰고 누워서 죽은 사람같이 하고 있었다.
어르신, 따님이 이제 막 동구 밖에 오셨습니다.
그래? 그럼 어서 내 죽은 척 해야겠다. 니들은 곡을 좀 해라.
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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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님.
딸이 과연 바로 와서 아버지를 어루만지며 곡을 자못 슬프게 하는데,
아이고 아버지, 이게 어찌 된 일이오. 아버지께서 어저께 오셨을 때 이 쌀밥과 고깃국 그리고 맛 좋은 향기로운 술과 안주로 산의 진미를 대접했더니 아버지께서 맛있게 잡수셨고 그 기운으로 천년 만년 사실 것 같았는데 갑자기 이 지경에 이르렀으니 이게 어찌 된 일이오. 아이고 아버지. 아버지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무 곳에 있는 목화밭과 또 아무 곳에 있는 수십마지기 논을 저에게 주신다고 말씀하시더니 이제 어디 가서 찾아간단 말이오. 아이고 아이고
이렇게 말하며 통곡을 그치지 않았다. 딸은 아버지가 죽은 줄 알고 집안 사람들이 이를 듣게 해서 논과 밭을 주도록 한다는 계책이었다. 그러다 아버지는 벌떡 일어나 앉아 눈을 부릅뜨고 딸을 꾸짖었다.
아버지, 아이고.
이런 피할 데 없이 나쁜 년아.
어머, 아버지 살아나셨어?
그래, 살아났다.
그런데 아버지 살아나자마자 왜 욕은 하고 그러시오?
이 나쁜 년아, 내가 죽었다고 하니 감히 이처럼 고약하게 구느냐? 내가 어저께 니네 집에 가지도 않았고, 그리고 그 전에 몇 차례 가보았으나 너는 내게 물 한 잔이라도 대접했었느냐? 내가 언제 너에게 전답을 주겠다고 했느냐? 너와 같은 간악한 계집은 이 세상에 둘도 없으리라. 아이고, 아이고, 내 팔자야. <laughs>
딸은 눈물을 닦으며 교활하게 웃음을 짓고 아버지의 손을 잡으며 하는 말.
이년아, 이 손 놔.
아이, 아버지. 아버지의 죽음이 어찌 진짜이며 소녀의 울음은 어찌 참울음이겠습니까?
뭐? 뭐라고? <laughs>
아버지가 너무 어이가 없어 입을 다물었고 어쩔 수 없는 웃음을 머금고 딸을 돌려보내더라. AI가 아닌 사람이 직접 연기한 예비 성우들의 치열한 연기 대결! 오디오드라마 보이스멘토 단막극장 고금소총편 부녀가 서로 속이다. 사람이 연기하구나 라고 느껴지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 꼭 부탁합니다. 지금까지 해설의 김덕연이었습니다. 안녕!